노총각이시잖아요.
아, 예, 예. 예, 그렇습니다.
<laughs> 죄송합니다. 근데 예.
예, 앞으로 뭐 본인은 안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럴 수 있다.
예. 예.
예, 있을 때, 주변에 있을 때 잘 모시고 해야 되는 거죠.
예. 이제 슬프지만 행복합니다. 그래서 형님이 어떻게 보면 이제 저희 영상 보시는 분 중에서 인생 선배님이실 것 같아서 좀 다뤄보고 싶은데 노총각이시잖아요.
아, 예, 예. 예, 그렇습니다.
<laughs> 죄송합니다. 근데 예.
예, 앞으로 뭐 본인은 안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럴 수 있다.
예.
예.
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는지.
저는 이제 44살 정도 됐습니다. 예, 예,
44살이요? 그러면 그 최근 연애가 언제세요 혹시?
예. 예.
최근 예.
그냥 이제 한국 사람 만난 거는 뭐,
한국 사람이요? 그 외국인 만난 적이 있어요?
아유, 글로벌로 하니까. Can you speak English? 아,
<laughs> 한국 사람으로 하시죠. 아, 나 미쳐버리겠네.
예, 한국 사람으로.
예.
예, 한 18년도? 예, 예, 말을.
18년도면 3년 41살이실 때 나이 차이가 많이 났나요?
예.
왜 잘 안 되셨어요?
종교가 일단 안 맞은 것 같고, 그 다음에, 예, 그 다음에 주식을 좀 많이 이제 잃었기 때문에, 아, 그걸 메꿔야 되잖아요.
종교요? 아, 종교 문제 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주식 얘기를 또 했네.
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 조건을 또 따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.
예. 예. 음.
이제 어렸을 때나 이제 하나하나 해보자고 하지만 나이 들면 다 갖춰진 상태에서 이제 하려고 하니까 그 부분이 가장 현실적인 거죠.
음. 지금 뭐 결혼 생각이 없으신 건 아니잖아요.
항상 그런 꿈은 꾸고 있는데, 근데 이제 주변에 이제 갔다 오신 분들이 좀 있잖아요.
네. 네.
그리고 갈라고 이제 갈라지려고 하는 분들도 있으니까 결혼하면 이제 애를 낳을 수도 있는데 애 낳는다고 해서 다 정상적인 사람이 난다는 보장도 없고 이런 얘기가 좀 민감하긴 한데 근데 이제 그런 상황들이 이제 생길 거에 대한 걱정, 두려움도 있으니까 사실 그 핑계죠.
돌싱. 아, 그죠, 예. 음.
하고 싶어요. 돈만 있으면.
이럴 때 결혼하고 싶다. 아니면 뭐 또 이럴 때 뭐 혼자 사는 게 좋다. 이런 뭐 느낀 바가 있나요?
집에 돌아왔을 때 이제 아무도 없고 이 우울증을 달랠 수가 없을 때는 좀 결혼하고 싶다.
아,
그 다음에 나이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다 각자의 생활들이 있잖아요. 이제 어렸을 때야 친구들 만나고 하는데 점점점 떨어져서 친구들 이제 만나기 어려운 거예요.
맞아요.
각자 다 생활이 있으니까.
음.
이제 그럴 때, 아, 나도 가족을 만들어야 이제 그런 생활을 이제 하게 되는 경향이구나. 이제 그런 게 있고, 가끔가다 이제 드라마나 아니면 실제에서 이렇게 애기들 볼 때 좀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음.
아, 저는 애 키워보고 싶다.
애기하고 싶다.
어렵다고 얘기는 하지만 이제 그런 애를 이제 보면은 마음의 안정도 듣고 행복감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때 좀 아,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
또 그래도 혼자 사는 거에 또 좋은 점이 있지 않나요?
뭐 출장이나 이런 거 갈 때 뭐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오토바이도 타는데 가족 있는 사람들은 특히 여자분들 아내분들이 이제 반대를 많이 해서 바이크를 탔다가 이제 뺏기는 분도 있고.
네. 음. 아, 위험하게 뭐 폭주를 한다는 게 아니잖아요.
네.
이게 오토바이 타다 보면 그렇게 돼요.
네. 아, 달리고 싶어져요?
예, 달리고 싶어지고 성능이 그러다 보니까 또 땡기게 지게 되고 처음에는 그런 생각 안 갖고 타지.
아. 그럼 형님께서는 혼자 계신데 보통 혼자 있을 때 뭐 하세요?
하여튼 유튜브 많이 봅니다. 요즘에 있다 보니까 혼자 있을 때 유튜브들 많이 보고 또 보면서 이제 정보도 많이 알게 되고, 그다음 최근에 이발도 했는데 뭐 바버샵 가갖고 이제 스타일링하고 뭐 그루밍하는 거 이런 것도 좀 배우고, 예.
유튜브 혼자 있을 때? 네. <laughs>
그런 쪽에 이제 진작부터 좀 관심을 가졌으면 벌써 이제 잘 살고 있지 않았을까. 어?
아, 나 미치겠다.
이제서야, 예, 신경을 쓰고 그런지, 예, 이제 그랬습니다.
그러면 아까 형님께서 말하신 게 있으셔가지고 아까 정말 실제로 나이가 들수록 여성분들이 조건을 많이 따지세요?
예. 예, 예. 이 만남이 자연스러워야 되는데 자연스럽지 못하고 인위적인 만남이 많아지게 되잖아요. 누가 소개시켜준 것도 조차도 인위적인 거잖아요.
아, 그렇지.
예, 그러다 보면 이제 조건을 따질 수밖에 없는 거죠.
능력이 떨어진다 해가지고 이 사람 자체를 포기한다라는 게 저는 이렇게 가능한가 싶거든요. 왜냐면
아, 그러면 뭐 진정한 사랑이 아니었겠죠. 예, 그냥 그렇게 생각합니다.
아, 저보다 경험자신데 진짜 뭐 만나보신 건 아니지만 이런 최악의 여자도 있었다.
예. 아, 최악의 여자는 많죠. 양다리 치고 이런 사람들. 침대에 있으면서도 엄마라고 통화한다고 해놓고 깔깔거리고 막 그러는데 알고 보니까 남자친구고 뭐 이런 사람들. 반대편 남자한테는 가갖고 내 욕을 하고, 그러면 그 남자도 열받을 거잖아요. 그래서 싸우게 되고 뭐 이런 부분들을 좀 경험을 해봤죠.
드라마 얘기하시는 게 아니죠?
아, 진짜 진짜 내 경험은.
와, 이거 좀 심했다.
아, 이게 침대에서 누워서 자려고 하는데,
그럼 그분은 그냥 형님을 차라리 헤어지고 만나면 되지. 형님이랑 이렇게 만나고 계시.
아, 이게 또 그런가 봐요, 또. 아, 엄마하고 그렇게 차이가 심하구나.
아니, 왜 사귀는 거야? 그냥 헤어지면 되지. 욕을 하면서. 난 이해가 안 되네.
이 남자 만나고 싶고 저 남자 만나고 싶었겠죠, 뭐 그거야 뭐.
와, 아, 지금 나 너무 지금 나쁜 얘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화가 나는데, 그러면, 아, 정말 잡았어야 했는데, 아쉬운 여성분.
응, 응. 나도 바람을 핀 적이 있다고 하나, 그러니까 넘어가는 타이밍인데, 예, 환승해서 새로 간 사람 말고 그 전에 있던 사람을 잡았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네. 환승연애. 네.
그때 당시에.
어떤 분이셨는데요? 그러니까 그게 단순히 없어 보니까 아쉬운 거예요? 아니면 정말 어떤 것 때문에 좋으셨던 여자분인 건지.
아, 그래도 이게 나를 생각하게 해주고 걱정을 해주고, 그 다음에 어떤 상황이 안 좋은 상황에 놓여졌을 때 나를 대신해서 싸워줄 수 있는 였던 것 같아요.
네네네.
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때 잡았어야 되는데 그때 당시 좀 어렸으니까.
네. 그런 남자분들에게 한마디.
있을 때, 주변에 있을 때 진짜 잘 모시고 해야 되는 거죠.
예.
점점 점점 나이가 먹어가면 갈수록 만날 기회가 점점 줄어든다. 그래서 기회가 있을 때 잡아야 되고 노력을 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내가 딴 데서 뻘짓하면 그 여자분도 딴 데 가서 뻘짓 하기 때문에 예, 그 부분은 명심하시고 <laughs> 지금 만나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좀 잘 보살펴 주시고.
와. 알겠습니다. 그럼 정말 진짜 마지막으로 뭐 우울하시다고 들었는데 왜 그러신 것 같은지.
갱년기인 것 같아요, 갱년기.
갱년기.
예, 원래 이런 것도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만나서 이제 이빨을 털면서 나름 이제 스트레스를 이제 푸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하게 된 거거든요.
가족을 이루고 좀 우울하지 않도록 이제 생활해 나가야 되는데 저보다 어리신 분들은 이제 그분들 <laughs> 명심하시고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2시간 반 촬영 엄청 밝게 하다가 마지막 30분이 굉장히 무거워졌는데요. 예. <laughs> 대화를 나눠보니까 아, 확실히 경험이라는 거는 무시를 못한다. 그리고 오늘 정말 마지막 말이 너무 와닿았어요. 있을 때 잡아라. <laughs> 알겠습니다. 아, 너무 오늘 감사하고요. 형님 뭐 마지막 소감.
예, 예. 또 호기심에 참여했는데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좀 스트레스가 좀 풀리는 듯한 느낌도 있어요.
아우, 감사합니다. 아, 예.
예, 예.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.
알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촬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자, 다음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